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네, 오늘은요 바로 이제 삼 레벨 장인회관 삼 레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삼 레벨에서는요 여러가지 신규 건물들 생깁니다. 바로 저장소와 내전타워도 만들 수 있고요. 어, 또 대공포처럼 생긴 것처럼 있고, 또 망치처럼 생긴 것도 있고, 이건 보석광산, 그 다음에 점핑 트랩, 폭탄 같은 거, 그 다음에 벽, 집합소가 또 하나 추가되고 푸시 트랩이 추가가 됩니다. 네, 골드 저장소부터 보면요, 저장 용량이 칠만이고요. 마을회관은 보면은 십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 보시면 십칠만까지 어, 보관을 할 수가 있고, 엘릭서도 마찬가지로 십칠만 엘릭서까지 어, 보관을 할 수가 있고, 시간당 생산량까지 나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있고요. 어, 몇 레벨까지 업그레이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뭐 하나 알려드리고 갈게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군대에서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집합소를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집합소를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집합소가 네, 십팔만 엘릭서죠. 십팔만 엘릭서인데 여기서 꽈득 채워봤자 십칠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나 더 업그레이드를 팔만 골드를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해야지만 이 집합소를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집합소를 먼저 짓는 게 좋은가, 아니면은 뭐 다른 걸 먼저 하는 게 좋은가는 좀 이따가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이 걸리네요. 한 시간이 걸리고, 네, 아, 이 레벨까지만 이제 삼 장인회관 삼 레벨에서 만들 수 있고, 어, 이제 저장 용량이 십오만까지 늘어나게 되면서 체력은 팔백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삼 레벨로 이제 여러분들이 증가시키려면은 이십만 골드가 필요하고요. 똑같이 이제 골드 저장소도 팔만 엘릭서가 들면서 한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장 용량은 십오만 골드까지 가능하고, 이제 최대 저장 공간이 이십오만. 그러면 이제 장인회관 삼 레벨에서는 이십오만까지 골드를, 엘릭서를 모을 수다, 모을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바로 이 두 녀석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골드 금광 업그레이드는 오천 엘릭서가 필요하고요. 이십 분이 걸리고 시간당 생산력이 이백이 더 증가가 하게 됩니다. 네, 또 삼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가능한지, 어, 삼 레벨까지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네요. 만 골드가 들고요. 여기선 사십 분이 걸립니다. 만 골드가 아니라 만 엘릭서였네요. 그러면은 삼 레벨까지는, 네, 아, 삼 레벨까지 가능하고, 삼 레벨의 능력치를 보면은, 어, 시간당 천오백 골드를 생산을 할 수가 있고요. 용량은 만 팔천 골드까지 가능할 것처럼 보이고, 똑같이 엘릭서 정제소도 삼 레벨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것 같은데, 보면은 이거랑 레벨이 맞게끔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바로 이 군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레벨 장인회관에서는 군대에서 여기에서 집합소 하나를 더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엘릭서 저장소를 레벨 이까지 올려야지만은 이 집합소를 지을 수가 있고, 무려 십팔만 엘릭서가 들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만들 수가 있는, 어, 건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집합소를 먼저 짓는 게 좋은가, 아니면 여기에서 자이언트를 먼저 짓는 게 좋은가, 그리고 자이언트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은가, 이런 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게 있는데, 어, 저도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음, 집합소를 집합 양이 물량이 많아야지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그래서 그때 처음에 키울 때는 이 집합소를 먼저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 키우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 이 장인 이제 훈련소를, 어, 사 레벨까지 올려, 여러분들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삼 레벨로 올리면 자이언트가 잠금 해제가 되고요. 또 이만 오천 엘릭서를 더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베타 미니언, 여기서 그냥 미니언 아니에요. 베타 미니언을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는 이 자이언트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이제 연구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자이언트의 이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이언트의 업그레이드를 먼저 써주는 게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 집합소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연구소에서 이 업그레이드 말고 이 연구소에서 자이언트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어, 이 자이언트 한 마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모든 또 마을이 다 파괴가 돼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또, 어, 한계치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자이언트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고요. 어, 여러분들의 이 레벨로, 어, 업그레이드를 하시게 되시면 특수 능력이 잠금 해제가 되는데, 바로 파워펀치! 파워펀치! 네, 바로 첫 공격이 이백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주게 됩니다. 파워펀치! 그래서 이만 엘릭서로 업그레이드 시간 삼십 분이 걸리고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완료가 되면은 여기에서 사 레벨까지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네, 천체 연구소 레벨을 삼으로 올려야지만 네, 또 이 자이언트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천체 연구소 삼 레벨은요 오만 엘릭서가 들고 삼십 분, 되게 짧죠? 생각보다 짧아요. 그래서 이 집합소는 가장 늦게 만들어주는 게 저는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언제까지? 어, 자이언트 사 레벨까지 만든 다음에 이 집합소를 만드는 거. 그러면 천체 연구소의 돋보기가 훨씬 더 커집니다. 만원경이. 그리고 이제 훈련소도 이만 오천 엘릭서를 사용을 하면은, 어, 베타 미니언이 잠금 해제가 되니까, 어, 베타 미니언까지 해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점점 훈련소가 멋있어집니다. 여기서는 참 특이한 게 훈련소가 하나만 있어도 돼요. 모든, 어, 유닛들의 훈련 시간이 일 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천체 연구소를 삼 레벨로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시켰기 때문에, 어, 바바리안, 아처 이런 애들까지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삼 레벨에서는 여기까지, 어, 미니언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거예요. 네, 폭탄병 버튼은 이제 장인회관 사 레벨부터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제 베타 미니언을 먼저 업그레이드를 시켜보겠습니다. 특수 능력은 장거리 공격이에요. 근데 진짜 진짜 장거리거든요. 그래서 오만의 업그레이드 시간 한 시간이 걸리지만은, 어, 이거를 꼭 써보고 싶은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어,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래서 오만 엘릭서가 들고 한 시간이 걸리는데, 근데 저 개인적으로 추천은, 어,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네, 자이언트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는 뭐 개인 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서 첫 번째 업그레이드만 그 특수 능력을 잠금 해제하는 거고, 그 이후로는, 어, 그 특수 능력을 증가시키는 거나 아니면은 체력, 어, 공격력 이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나 아니면은 그 집합소당 유닛수를 증가시키는 그 업그레이드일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능력에 대해서는 이렇게 쭉 다 보여요. 쭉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가능한지 그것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팁 같은 것들 조금씩 조금씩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조금 알려드려야 될 게 이제 업그레이드 비용을 알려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이런 게 능력치는 어차피 보이니까. 아, 여기서 사 레벨에서 이백이 증가하네. 어, 삼 레벨에서는 사만 엘릭서가 들고요. 이제 사 레벨로 증가를 시키면 육만 골, 육만 엘릭서. 어, 그런데 저는 어, 여기서 육 레벨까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사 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네요. 오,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제 삼 레벨 메가 미니언, 아, 베타 미니언이죠. 삼 레벨 베타 미니언은 팔만 엘릭서가 듭니다. 와, 진짜 많이 드는데, 그래서 뭘 먼저 할지는 여러분들이 먼저 좀 생각을 해보시고, 이거 안 하고 그 다음 거 좀 엘릭서 아껴가지고 다음 거 업그레이드를 하겠다, 그런 생각도 나쁘진 않은 생각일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얼마 드는지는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엘릭서가 들고요. 네, 사 레벨은 십이만 엘릭서가 듭네요. 와. 네, 베타 미니언도 마찬가지로 사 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방어 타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네, 방어를 보시면요, 장벽 여섯 개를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 세 개 하고요.
이게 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네, 세 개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훨씬 더 여러분들 이제 방어적으로 조금 더, 어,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 가지 정말 많거든요. 여러 가지가 정말 많은데 푸시 트랩부터 하나씩 하나씩 설치를 해 볼게요. 푸시 트랩은 하나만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네, 숨겨진 내전탑. 아, 이거 여기서는 이게 되게 강력합니다. 일 레벨이라도 되게 강력해요. 그 다음에 폭죽. 네, 여러분들 대공포라고 약간 조금 생각을 하셨죠. 폭죽인데, 그래서 대공포랑은 전혀 다릅니다. 폭죽이어서 좀 되게 약해요. 점핑 트랩은 여러분 일반 마을에 있는 그 점핑 트랩이랑 똑같고요. 어, 숨겨진 내전탑의 정보를 보면은 초당 공격력은 사십일이고 사정거리가 일곱 칸으로서 그 쌍둥이 대포랑 같죠. 다음에 지상공중 다 공격 가능하고 체력이 삼백 정도 된다는 거. 네, 폭죽에 대한 정보를 보면요, 점사 세 발이에요. 그러니까 쌍둥이 대포 같은 경우에는 점사 네 발이었거든요. 여기서는 폭죽은 점사 세 발의 공격을 하고요. 공격당 피해는 십칠, 되게 작습니다. 다음에 에이치피는 사백, 다음에 네, 사정거리는 열 칸으로서 상당히 긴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공격 유형은 단일 표정이고 공격 대상은 네, 대공포처럼 공중만 공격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바로 이 크러셔. 네, 바로 새로 생긴 건물이죠. 이 새로 생긴 건물인데 이게 아, 상당히 지상 유닛들에게는 곤욕스러운 그러한 방어 타워가 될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요, 이게 뭐 생긴 게 그렇게 뭐 강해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막상 그, 그 근처로 지상 유닛들이 갔을 때 공격력이 보시면은 초당 공격력은 백사십이로서 다른 방어 타워들보다는 공격력이 되게 높아요. 대신에 이제 공격하는 텀이 엄청 긴데, 어, 초당 공격력 백사십이에 사정거리가 세 칸이고 또 공격 유형이 광역이다 보니까 그 근처에 있는 세 칸에 있는 그 유닛들을 다 뻥 한번 하는데 진짜 공격력이 셉니다. 왜냐면 초당 공격력이 백사십이인데 이게 공격하는 속도가 되게 펑 한 삼 초, 사 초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방 데미지는 한 사백, 오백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거기다가 체력이 천이기 때문에 죽지도 않아요. 그래서, 어, 자이언트 같은 애들이, 어, 이런 크러셔를 조심을 해야 되고요. 어, 크러셔가 조금 동떨어져 있다 그런 배치라고 했을 때는 뭐 미니언이나 그다음에 baby dragon 이런 것을 좀 이용을 해가지고 크러셔를 제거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공격하는데 팁입니다. 네, 그 다음 건물로는 지뢰가 있는데요. 지뢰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 폭탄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폭탄이랑 같습니다. 폭탄. 어, 그런데 여기에서 폭탄은 좀 신기한 게 지상을 공격을 할 수도 있고 공중을 공격을 할 수도 있는, 어, 자유자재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고요. 그런데 그렇게 공격력은 세진 않습니다. 네, 대신에 이제 효과 범위가 되게 큽니다. 광역 공격이고요.
어, 효과 범위가 오 타일이죠. 어, 반응 범위는 네 칸인데 효과 범위는 오 타일로서 어, 미니언이나 이런 애들을 잡는 데 있어서는 조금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고요. 공격력은 오십. 그러면 이제 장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이 어디까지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이 레벨, 오! 엄청 멋있어지네요, 여러분들. 와우! 와, 진짜 멋있다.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 깔끔하다. 깔끔해. 네, 이런 식으로 생각되고 삼 레벨이니까 삼 레벨까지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삼 레벨까지 가능하고, 어, 삼 레벨은 오만 원이 듭니다. 오! 오, 뭔가 더 견고해지는데 이게 딱 나무 모양이어가지고 훨씬 더 좀 보기에 친근하고, 오, 멋있다. 사 레벨은, 네, 사 레벨은 장인회관 사 레벨에서 가능하고요. 네, 점핑 트랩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이 레벨은 사 레벨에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폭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죽. 폭죽은, 네, 레벨업이 가능하네요. 두 시간이 걸리고요. 삼 레벨도 가능하네요. 삼 레벨도 가능하고요. 와, 사 레벨은 네, 이십만 골드가 들지만은 장인회관 레벨 사에서 만들 수가 있고요. 약간 모든 건물들이 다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음, 삼 홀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일반 마을의 구 홀 같은 느낌이 들 것 같고요. 먼저 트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트랩은 네, 점핑 수가 이가 증가하게 되고요. 아, 삼 레벨도 있네요. 삼 레벨까지도 만 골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사 레벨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장인회관 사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고, 어, 상당히 함정들도 레벨들이 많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뢰에 대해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겠게요. 이 레벨에는 팔천 골드가 들고요. 공격력 오가 증가하면 이십 분 정도 걸리네요. 소요되네요. 삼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할 때는 공격력이 육이 증가하고 만 이천 골드에 삼십 분이 걸립니다. 네, 사 레벨은 마찬가지로 사 레벨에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대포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골드 오 분 걸리네요. 네, 삼 레벨은 삼만 골드, 삼 레벨이라서 삼만 골드일까요? 두 시간 걸리고요. 초당 공격력 에이치피 증가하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 레벨은 네, 마찬가지로 장인회관 사 레벨로 여러분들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고요. 쌍둥이 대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 대포는, 어, 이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이만 오천 골드가 듭니다. 한 시간이 걸리고요. 네, 삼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할 때는 오만 골드가 들며 초당 공격력은 육은 증가하고 세 시간이 걸립니다. 그 다음에 아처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레벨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이 레벨에서는 이만 골드 십오 분이 걸리고요. 네, 삼 레벨은 사만 골드 두 시간이 걸립니다. 네, 이 레벨로 증가하는데 아, 되게 많은 골드가 드네요. 구만 골드가 들고요.
공격력 오가 증가하며 숨, 어, 업그레이드 시간은 세 시간, 삼 레벨은 십이만 골드, 와우, 다섯 시간이 걸리고요. 와, 크러셔는 어마어마한 돈이 드네요. 이 레벨로 증가시키는데 십오만 골드가 걸리면서, 어, 들면서 업그레이드 시간이 다섯 시간이고, 와우, 삼 레벨로 증가를 하는 데는 이십이만 골드가 드네요. 오! 삼 레벨은, 여기서는 삼 레벨은 장인회관 사 레벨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네요. 여러분들도 이것도 이제 다음 시간에는 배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텐데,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엘릭서가 조금 효과적으로 남는다고 하셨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루터기나 뭐 작은 나무들을 제거를 효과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배치, 방어를 조금 더 탁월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 그런데 조금 여러분들 엘릭서가 만만치 않다, 녹록지 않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런 장애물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배치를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삼 홀에 대해서, 아, 맞다! 한 가지 안 했다! 진짜 제일 중요한 걸 하나를 빠뜨렸네요. 바로 보석 광산인데, 이 정제소처럼 보석을 얻을 수가 있는 건데 십이만 골드가, 십이만 엘릭서가 사용이 되고요. 한 시간 정도가 걸리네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숨겨진 보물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고요. 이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네, 십팔만 골드로 보이고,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많은 보석을 못 얻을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게임 내에서 직접 보석을 캔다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직접 보석을 캐가지고 얻는다. 그거에 여러분들의 의미를 두시면 조금 더, 더 재미있게 이 클래시 오브 클랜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오! 열 개, 방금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열 개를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면요. 네, 십팔만 원 두 시간이 걸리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삼 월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조금, 어, 지금 제가 하는 컨텐츠가 어떤지, 어, 이러, 이 방향이 조금 이렇게 더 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피드백 같은 거 많이 적어주시면요, 제가 참고를 하고 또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삼 월에 대한 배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영상들을 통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